네, 안녕하세요. 박훈장 택시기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 잘 지내셨나요? 예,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취미로 헬스랑 이제 야구 동호회를 하는데 오늘은 야구 끝나고 모자 쓴 상태로 나오다 보니까 앙막박디가 됐는데 <laughs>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야구 오늘 22대 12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태로 오늘 일도 쉬면서 일도 쉬기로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이렇게 틀었는데요. 지금 차량은 제가 야구할 때랑 캠핑 갈 때 이제 자주 끌고 다니는 코란도 스포츠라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을 살짝 자랑하자면 저희 아버지께서 퇴직금으로 사주신 자동차인데요. 아버지께서 운전면허가 없으시고 어머님도 없으셔서 같이 타고 다니는 용으로 사주셨던 자동차입니다. 지금은 이제 택시가 있지만 그때는 이제 차량이 없었거든요. 제가 아반떼를 샀었는데 그 아반떼가 이제 미션이 딱 나가고 나서 저희 아버지가 얼마 있다가 퇴직을 하셨는데 차를 사주고 싶다 해가지고 요 차량을 제가 선택해서 구매해 주셨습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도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 차량을 판매하지 않고 계속 끌고 다니는데요. 이 차량이 화물로 들어가서 세금 3만원에 보험료도 제가 무사고이기 때문에 한 4, 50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유지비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서 제가 지금 계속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코란도 스포츠는 제가 7년 됐고요. 12만 3천 정도 뛰었습니다. 이게 이제 택시가 생긴 이후로 많이 안 끌다 보니까 키로수가 많은 편은 아니고요. 7년에 비해서. 네, 이 차량은 스틱입니다. 네. 아이고. 네. 좋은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제가 유튜브 하나 찍은 인터뷰 영상 보신 분도 있겠지만 그게 조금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그 이후에 이제 인터뷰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솔직히 그때 인터뷰를 제가 첫 촬영인 거에 비해선 최대한 알려드리고 싶은 거와 그리고 최대한 도움될 만한 얘기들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서 온 힘을 다해서 솔직히 촬영을 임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인터뷰 촬영이 이제 들어왔을 때 제가 그 인터뷰보다 더 잘할 자신이 있느냐, 그 대답은 저는 X였습니다. 그래서 따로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촬영이 이제 그런 유튜브 인터뷰 영상이 아닌 새로운 제안들이 온 것들이 있어요. 한 건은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분과 자동차 용품? 그런 거를 설명을 하면서 제 택시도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 찍은 유튜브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유명한 구독자를 가지고 계시는 유명한 유튜버 분과 같이 택시로 컨텐츠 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1, 2주, 그러니까 이제 1, 2주 안에는 아마 다 나올 것 같거든요. 나오게 되면 공지사항으로 제가 올려드리기도 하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제가 사실 촬영 같은 거는 진짜 못해요. 막 얼굴도 진짜 빨개지고 아마 촬영할 때 보일 거예요. 그리고 말실수도 굉장히 많이 하고 돌이킬 수 없다 보니까 후회도 많이 합니다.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했으니까요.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사실 저는 유튜브를 잘 안 봐요. 그래서 모르는 것도 굉장히 많았는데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지금 조회수가 한 240만 회 정도 되더라고요. 그 유튜브를 봐주시고 좋은 조언과 뭐 이제 뭐 안 좋은 말들도 있죠. 그런데 이제 DM으로 굉장히 택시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래서 많이 알려드리고요. 실제로 저보다 나이가 젊으신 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동갑도 많이 들어오고 젊은 층 택시기사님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남양주에도, 서울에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물론 제 영상 때문에 많아졌다 이럴 순 없지만 예전과 다르게 젊은 분들도 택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들 중에서 택시가 좋아하게 돼서 좋아하셨던 분도 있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당장 그만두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시는데요. 어렵게 생각하면 쉽고 쉽게 생각하면 어려우실 수 있다고 제가 간단하게는 얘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는데요. 가계정은 조금 알려드리기가 어려운 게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근데 가계정으로 이렇게 딱 물어보고 그냥 바람처럼 사라지거든요. <laughs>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계정이 있는 걸로 얘기를 해줘야 저도 성실껏 얘기하고 다음에 잘 돼가지고 택시하면 뭐 또 같이 이야기도 더 나누고 좋은 인연이 되는 거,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가계정이 아닌 이상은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남양주 개인 택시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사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어떻게 지내시냐, 택시 그만두시는 거 아니냐 많이 질문들이 왔었어요. 네, 잘 지내고 있고요. 요즘 아시다시피 조금 자영업자들이 힘듭니다. 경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많이 그만두신 분도 있고요. 하루빨리 경기가 좋아지고 자영업자들 분들도 항상 웃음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저는 예약자들이 아직도 꾸준히 있어서 잘 운영하고 있고요. 예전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가 새로운 또 꿈이 생겼는데요. 집이 제일 원순위였는데 요즘은 개인 카페를 하고 싶어가지고 바리스타 준비랑 그리고 카페 열 이제 카페를 이제 해야 되니까 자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꿈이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 모르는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카페 하게 되면 또 카페 자랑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